바다가 나왔다, 바다. 아빠가 찍어줄까? 여기서?
아니야.
무릎은 뭐야?
어?
무릎은 뭐야? 무거워서 같이 내려오는 거야?
귀엽다.
가서 안. 응. 여기 잡아봐.
어, 배고파.
국제반점.
오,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용기나.
아, 여기서 여기 왔대?
벨리 벨리.
어? 어디, 언제 왔대?
벨리 벨리.
이것이 되는구나.
얘, 그, 쫀득이 팔아.
귀여워.
쫀득이?
자기가 파는 사람 같아.
하나 골라보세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지, 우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나 이거, 나, 나 저거 좋아해.
이거 맨날 여기 구멍 뚫려서 혓바, 혓바닥 다치고. 응. 헉! 손바닥!
어? 아니, 나 이거, 이거 그때 다영이랑 뭐지?
아폴로.
죽전역 버스 정류장에서 이거 아폴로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흡연, 흡연하지 말라고 방송 나왔어.
아, 맞아.
우리 씨씨티비로 보고.
콜라 사탕 하나 더 가져.
어, 감사합니다. 예이. 역광.
바보 같아. 여기 한 번만 봐줘. 다이다. <laughs> 다이지.
예. 잘 먹겠습니다. 많이 파세요.
영상이었어?
응. 왜 나만 이래? 머리가?
난 묶었잖아.
아. 아, 머리 잘라버리고 싶어.
잘라 불러줄까?
반삭할까? 이러면서.
응, 와봤어.
와봤어, 여기도?
아니, 그건 모르겠어.
음.
듣고 있어.
빨리 여기 앉아봐. <laughs> 어디가? 무서운 소리 나.
무너질 것 같아.
오. 아, 봐봐, 그만해. <laughs> 아이고, 딸꾹질. 슈퍼마켓. 슈퍼마켓.
아, 나한테 뭐 잠깐 들고 있으라고 했으면서 안 들고. 엄마? 언제 가져갈 거야? 아이시스. 엄마? 엄마. 잠깐만이라고 했잖아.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뽑는 거.
아.
어떻게 하는 게.
두근두근.
팔십일. 아, 십팔? 아! 아!
대박.
아, 짜증나.
십팔.
감사합니다.
이런. 아, 십?
어, 진짜 뭐야? 막 뽑아먹어, 안에 있는 걸.
이거 뭐 먹는 거 같아.
뭐지?
서요.
<laughs> 왜 그래?
네요. 하나, 둘, 셋.
아, 얼굴 너무 잘렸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자.
어, 아무것도 하지 말자.
끝내기.
모두 끝내시겠습니다.
네.
촬영한 사진을 선택 후
뭐해? 이거?
블랙, 블랙. 어.
프레임을.
이건 다 형이 거지?
<laughs> 어. 엄마 진짜 날라리 같은 거.
날라리. <laughs>
빨리 손두부가 잡으러 가야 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선글라스가 뭐야? 선글라스 벗어. <laughs> 그래.
다 여보 어디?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가 진짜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오!
귀엽다.
아니 근데 저 비둘기 모자 좀 치워줘. 빨리 비둘기 모자 좀.
뭐 하는 거야? 아, 귀여워.
엄마가 협박해봐.
Come on, come on.
헤이 선두부.
한 번 더 스마일.
너 너.
스마일.
너 머리 파마했지? 히피펌이야? <laughs>